신혼부부의 내 집 마련 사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거 환자복 아니고요. 자라에서 세일할 때 산 셔츠입니다. 이 신혼부부가 보고 있는 아파트 3개를 볼게요. 대림동 현대 3차 23평, 염창동화 3차, 관악 드림타운. 먼저 대림 현대 3차 아이파크부터 볼게요. 97년 준공에 1162세대. 우리가 대림동 하면 이미지가 그렇게 좋지는 않죠. 뭐 빨간 간판에 막 한문이 거칠게 막 이렇게 휘갈겨서 써있는 그런 막 빌라와 상가들이 몰려있는 곳은 분명히 선호하는 지역은 아닐 겁니다. 그런데 현대 3차 여기 주소는 대림동인데 사실은 신도림 권역이에요. 17평부터 55평까지 다양하게 있고요. 97년 준공임에도 불구하고 관리가 제법 잘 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더블 역세권인 신도림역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는데 불과 500m 안에 추가적으로 도림 사거리 쪽에 신안산선이 개통 예정입니다. 1호선으로 광화문, 서울역, 용산, 가산 디지털단지를 가고요. 2호선으로 강남과 잠실을 가고요. 신안산선으로 여의도를 가죠. 그러니까 서울의 모든 주요 업무 지구를 환승 없이 갈 수 있게 됩니다. 여기 실거래가를 보시면 7억 중반부터 8억 초반까지 시세 차이가 좀 있거든요. 그 이유는 인테리어, 즉 수리를 얼마나 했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 겁니다. 아무래도 97년 준공이기 때문에 실거주를 하시는 분들은 수리를 거의 다 하고 들어가세요. 그런데 수리를 해야 되면은 집을 비워둬야 되고 그동안 다른 데서 임시 거주를 해야 되고 이렇게 불편함이 있다 보니까 이럴 바에 그냥 깨끗하게 수리된 거 들어가자 라는 수요가 있고요. 또 최근에 인테리어 비용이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업체 알아보고 하느니 그럴 바에 그냥 돈 좀 더 주고 들어가자 라는 수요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매물 확인할 때 수리 여부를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염창동화 3차 23평. 이 염창동이 과거에는 그다지 주목받지 못했던 동네였는데 9호선 염창역과 등촌역이 생기면서 선호도가 확 높아진 곳입니다. 특히 염창동의 아파트들은 자잘하게 쪼개져서 세대수가 많지 않은데요. 그 중에 염창동화 3차는 570세대로 세대수가 많은 편에 속하고 역과도 가까운 장점이 있고 일부 세대는 한강뷰까지 나오다 보니 9호선이 필요한 수요가 많이 찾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다음 관악 드림타운, 유명한 아파트죠. 2003년 준공에 3544세대. 주소는 관악구이지만 생활권은 동작구 권역에 더 가깝습니다. 장점은 서울에 이런 중심의 대단지 아파트가 있다는 건데 아쉬운 점도 있어요. 언덕에 역과의 거리가 좀 멀다는 건데요. 그래도 거래가 꽤나 활발한 환금성이 좋은 아파트입니다. 최고가는 9억 2천까지 갔다가 현재는 7억 초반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사연자분이 고민을 많이 한 흔적이 보이긴 하는데요. 저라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대림현대 3차 아이파크를 선택하겠습니다. 이유는 일단 벌써 1, 2호선이 있는데 추가적으로 여의도를 바로 가는 신안산선까지 개통하게 된다면 이 정도 지하철 노선을 품고 있는 곳이 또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곳이에요. 그러면 염창동화의 한강뷰는 어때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한강뷰라는 것은 상급지의 신축 아파트에서 그 진가를 발휘하면서 높은 프리미엄을 일으키기 때문에 염창동화에서 굳이 한강뷰 프리미엄을 주는 건 조금 아쉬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대수가 아무래도 조금 아쉽죠. 그래서 저는 대림 현대 3차가 인테리어 된 것을 한 7억 중반쯤에 잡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연입니다. 순수 투자 목적으로 보고 있다고 해요. 보고 있는 곳은 월계 미륭 미성 3호 20평, 두 번째 분당 시범 한양 14평, 월계 미륭 미성 3호, 줄여서 미미3이라고 하죠. 광운대 역세권이고요. 1986년 준공에 3930세대. 여기가 만약에 신축으로 바뀐다면 상당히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바로 분담금 이슈인데요. 여기도 은마아파트만큼이나 재건축의 갈등에 대한 그 골이 매우 깊은 곳입니다. 요즘에 분담금 상승으로 인해서 재건축 속도가 계속 지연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단지 20평 기준 최고가는 8억 7,500까지 갔다가 현재는 6억 4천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분당 시범 한양아파트 91년 준공에 2419세대. 여기가 3000세대로 재건축이 되면 웬만한 서울을 훌쩍 능가하는 곳이 될 거예요. 왜냐? 학군, 직주 근접, 평지, 교통, 인프라 등등 빠지는 게 하나도 없어요. 부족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14평 기준 8억까지 갔다가 현재는 6억 5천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처음에 본 월계 미미삼과 분당 시범아파트는 둘 다 재건축이 테마인 곳이에요. 이럴 때는 무엇을 기준으로 골라야 하냐면 첫 번째는 사업성인데요. 어디가 더 사업성이 좋은가? 두 번째는 어디가 속도가 더 빠른가? 세 번째, 완공이 되었을 때 어디가 더 비쌀까? 이것을 한번 추측해 보는 겁니다. 미미삼 근처의 신축단지를 찾아보면 이문 아이파크 자이를 볼 수 있겠고요. 분당 시범아파트 주변에는 판교 푸르지오 그랑블이 있죠. 시세를 비교해보시면 푸르지오 그랑블이 훨씬 더 비쌉니다. 이 세 가지 이유를 종합해 봤을 때 저는 분당 시범 한양이 더 좋다고 봐요. 하지만 유의점이 하나 있는데요. 이렇게 작은 평수의 재건축 소유주들은 24평이나 32평 입주권을 받기 위해서는 그만큼 많이 분담금을 더 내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떤가요? 고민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사연을 남겨주시고요. 선별해서 영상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